안녕하세요. 제이스토리 정실장입니다. 봄이 오기 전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현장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천시 증포동에 위치한 48평형 아파트 같이 보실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신발장 도어는 화이트 색상으로 필름 시공을 하였고 손잡이는 반달 모양의 빈티지한 골드 색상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중문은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이 연동 포켓 도어를 우드 색상으로 리폼하였고 현관이 좁아 보이지 않도록 투명 유리를 시공하였습니다. 바닥 타일은 화이트와 골드 색상이 조합된 모자이크 타일을 시공하여 밝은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현관 센서 조명은 골드 색상의 꽃 모양으로 설치해드렸는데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중문을 열면 복도 벽면이 나옵니다. 심플하게 도배로 마감하지 않고 목공으로 모양을 만든 후 우드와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입구에는 두 개의 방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은 기본적인 필름, 도배, 마루, 조명 공사만 진행하였습니다. 도배는 무난한 연그레이 톤의 실크 벽지로 시공하였고 붙박이장 도어는 무광 화이트로 선택하였습니다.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과 약간 다르게 벽지를 투톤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화이트와 블루 색상으로 시공해드렸으며 기존 붙박이장은 화이트 색상으로 필름 시공하였고 손잡이는 4가지 색상의 아기자기한 원월 손잡이를 시공하였습니다. 현관을 들어오면 복도가 나옵니다. 복도 끝에 있는 밋밋한 벽면에 목공 작업으로 라운드 테두리를 만들고 모던한 벽등을 설치하였습니다. 입구방을 지나 거실로 나오면 확장이 되어 있는데요. 거실도 연 그레이톤의 실크 벽지를 시공하였습니다. 조명은 기존의 우물천장 테두리를 라운드로 시공한 후 간접등을 매립하였고 메인 조명은 직부 타입이 아닌 매입등으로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주방으로 가볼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제작해 드렸습니다. 아일랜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부 파티션을 만들어 디귿자형 싱크대로 설계하였습니다. 싱크대 맞은편은 주방 가전류와 냉장고를 넣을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식탁이 배치될 공간 벽면은 템바보드와 간접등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주방 벽 타일은 기본 화이트 무광 타일을 선택하였습니다. 상부장은 최소화하여 후드 옆에 1단 플랩장만 제작해드렸고 하부장은 밥솥이나 식기세척기 등 전자제품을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연한 블루 계열로 제작해드렸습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중간방입니다.
두 번째 방과 같이 도배는 화이트와 핑크 투톤으로 시공하였으며 조명은 귀여운 달 모양으로 선택해 드렸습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이 보이는데요. 붙박이장 끝에는 가벽이 있었습니다. 그 가벽을 제거하고 붙박이장과 화장대를 연결하여 제작해 드렸습니다. 화이트 도어와 골드 손잡이가 심플하고 깔끔해 보이네요. 긴 붙박이장을 지나 안방 욕실문 양쪽에도 붙박이 수납장과 드레스룸이 있어 수납 공간은 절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화장대는 따로 조명을 켤 수 있도록 스위치를 만들어 드렸고 화이트 배경에 골드 스테인리스로 포인트를 주었고 원형 거울을 설치하였습니다. 하부장은 의자를 넣을 공간을 확보하고 서랍형으로 제작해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골드로 포인트를 준 현장이었는데요. 욕실 공사를 제외하고 주방 및 가구 공사를 중점으로 진행한 현장이었기에 총 공사 비용은 대략 3,800만 원이 나왔습니다. 2011년에 완공되어 10년이 되지 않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만 인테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벌써 3월 중순이 지났는데 아직 쌀쌀한 바람이 부니 구독자분들 일교차 조심하시고요. 무엇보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세요. 그럼 정실장은 다음에 색다른 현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